안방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영상은요, 어, 채널에 이렇게 댓글 달아주신 분의 의견을 보고 저도 참 같은 생각을 공감하고 있는데, 아, 이 영상을 올리면 아무래도 좀 욕을 들어먹을 것 같더라고요. 예. 하지만 아무도 지금 그 유튜브 커뮤니티에 이 지금 트로트 소식을 다루시는 많은 채널들이 있습니다. 한 분도 이 얘기를 안 하시는 것 같아서, 음, 아마 다들 그 누군가 얘기하겠지 싶어서 본인들이 좀 욕먹기 싫은 부분들도 있고, 예, 왜냐하면 이 얘기하면 분명히 또 그 다른 팬분들한테 또 욕을 들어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누군가는 좀 얘기를 해야 되지 않나 싶어가지고 얘기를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어제 여러분들 그 결승전 일 라운드가 끝났는데 참 마지막에 그 순위 발표하는데 드라마가 나왔습니다. 드라마가. 예, 김다현 양이 꼴찌에서 삼 위로 올라갔죠. 그리고 양지은 씨도 참 정말 이거는 뭐 패자 부활전도 아니고 뭐라 그래야 됩니까? 이제 탈락 하차를 뭐 대타로 나왔다 그래야 되나? 예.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어제 일 위를 차지했죠. 그리고 또 충격에 별사랑 씨가 칠 위를 했습니다. 예. 거의 뭐 꼴찌죠. 꼴찌. 노래 실력과는 상관없이 사실은 투표에서 별사랑 씨는 다 밀려가지고 결국에는 최하위가 됐는데요. 물론 여러분 그 일단 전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것에 대한 책임은 제작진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그 상황에 대해서 뭐 비난하는 점들, 또 문제점 지적하는 부분들, 모든 책임은 전적으로 미스트롯 시즌 투를 제작한 제작진한테 있는 겁니다. 이 프로그램을 한두 달 만에 제작하는 것도 아니고요. 또 여러분들 어떤 분들은 저번에도 그랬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번에도 그렇게 해서 문제점이 있다고 얘기가 됐으면, 이게 미스트롯, 미스터 트롯을 거쳤으면 이렇게 이 년 가까운 세월을 흘렀고 그 속에서 문제점들을 알았으면 안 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도 또 이게 반복된다는 거. 그리고 또 지난번 미스터 트롯하고는 또 다른 그 문제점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사실은 실시간 방송을 하려고 했어요. 그러면 또 이제 이게 채팅창이 싸움이 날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냥 영상으로 찍어 올리고 여러분들이 뭐 의견 주시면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오디션 프로그램이냐 아니면 뭐 인기 투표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뭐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정확한 지적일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 여러분 한번 이 수치를 한번 보십시오.
자, 김성주 아나운서가 자꾸 뭐 투표는 뭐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하던데 이십 퍼센트라는 말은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고요. 팔 주간의 응원 투표가 총점이 천이백 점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 투표가 정말 가치가 있는 투표거든요. 왜냐하면 팬덤을 비롯해서 팔 주 동안 프로그램을 지켜보시면서 시청자분들이 마음에 든 원픽한테 이렇게 투표를 했고, 물론 허수가 또 여기는 많이 있습니다. 본인이 응원하는 분에게 투표하기 위해서 다른 여섯 분을 또 눌렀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허수가 있습니다만 이 투표가 훨씬 더 가치가 있죠. 왜? 팔 주 동안에 이 투표 결과가 모인 거니까. 근데 요거는 그래서 뭐 백 점을 더 줬는지 모르겠는데 그 천이백 점인데 다만 구간 점수가 십오 점밖에 안 됩니다. 따라서 그 맨 위에 점수가 천이백 점이고 맨 아래 점수가 천백십 점, 별사랑시 점수였죠. 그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십오 점씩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한 칸별로. 그럼 여섯 단계, 그죠? 여섯 단계 구십 점 차이밖에 안 납니다. 팔 주 동안 그때 말로는 뭐 어제 발표 보니까 이천칠백만 표인가 뭐 이렇게 천 누적이 그렇게나 많은 분들이 모아주신 표인데 총 차이가 구십 점밖에 안 나요. 일 등부터 꼴등까지. 이것도 문제죠. 그 다음에 어제 했던 실시간 일 라운드. 자, 여기서부터는 표 반영이, 점수 반영이 일 등 받은 표에서 자기가 못 받은 만큼 이렇게 점수가 차등돼 가지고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표 차이가 나면 날수록 점수 차이가 커지는 거죠. 예. 그 이따가 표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 그리고 이 라운드에는 천오백 점을 줍니다. 그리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차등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차, 차이가 훨씬 더 심해질 수 있죠. 그래서 팔 주간 응원 투표 일 라운드, 이 라운드 합한 게 무려 삼천팔백 점. 전체 육천 점에서 삼천팔백 점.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삼분의 이가 투표로 결정납니다. 마스터 일 라운드, 마스터 이 라운드 합해가지고 천백 점씩 이천이백 점. 이게 삼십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다시 말해서 노래를 아무리 잘해봐야 팬 투표를 못 받으면 꼴찌밖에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 팬층이 약했던 윤태화 씨 같은 경우 꾸준히 많은 분들에게 그 노래 실력이라든지 전통 트롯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칭찬을 많이 받았지만 응원 투표에 올라온 적이 없죠. 일 위부터 오 위 사이에 이렇게 해가지고 팔 주간 하면서 그만큼 아직까지는 여러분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무명이었고, 그래서 또 이 미스, 미스트롯에서 주목을 받았지만 아직 이렇게 마음속에는 이미 팬인데 조직화된 팬덤 문화가 좀 없다 보니까 팬덤이 많이 약했죠.
뭐 물론 그것도 그 하나의 이 룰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무작정 지적할 것은 아니고요. 다만 이 비율의 문제입니다. 이게 최소한 거꾸로 됐어야 되지 않나. 즉 심사위원 점수가 뭐 육십 퍼센트, 어, 관객 점수가 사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거고, 근데 저는 사실은 이게 더 통쾌했어요. 왜냐하면 그동안 하도 심사위원들이, 마스터들이 너무 정말 말도 안 되는 심사 태도부터 해가지고 또 결과들이 좀 이렇게 나오고 연출에서도 너무 불공정한 어떤 그 연출들이 많았습니다. 참가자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은, 공정성이 담보되지 않은 그런 진행들이 많았기 때문에 어제 정말 시청자들이 어떻게 보면 응징했다고 할 수 있죠. 이런 결과가 나온 거에 대해서는 통쾌했지만, 하지만 오디션 프로라는 입장에서 보면 이건 사실 또 문제가 있는 거죠. 그 대중들의 표를 높이 치는 것 자체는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또 대중 가수를 뽑는 거거든요. 음악하고 뭐 보컬 트레이닝하고 이런 사람들이, 아, 쟤는 가창력이 좋아, 쟤는 뭐 성량이 어떻고 이런 것만으로 뽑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 가수, 가슴으로 노래하고 정말 심금을 울려주는 그런 트로트 가수를 뽑는다. 그러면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역할도 그런 능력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 대국민 응원 투표의 비중이 높은 거는 저는 이해를 합니다. 하지만 육십삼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너무 과하지 않나. 거기에 이 투표의 방식이 그 또 들쭉날쭉이면서 마음에 안 드는 게, 여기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팔 주간 응원 투표한 거는 여기 뭐 별 표도 안 납니다, 여러분들. 팔 주간 응원 투표한 거 한번 보세요. 제가 보시기 쉽게 딱 해드릴게요. 자, 일 등이 홍지윤 씨입니다. 홍지윤 씨가 천이백 점이죠. 그리고 그 칠 위 꼴찌가 별사랑 씨입니다. 천백십 점. 그러면 팔 주 동안 그렇게나 많은 분들이 그렇게나 여러 번 투표를 했는데 이 점수 차이가 일 등하고 꼴찌가 구십 점밖에 안 나요. 근데 어제 실시간 투표한 거 보십시오. 일 등이 양지은 씨, 여기 있죠. 맨 위에 양지은 씨입니다. 그리고 꼴찌가 어, 역시나 별사랑 씨네요. 삼백구십 점. 약 칠백 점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 어제 하루 팬들 투표한 그 점수 차이가 칠백 점이 납니다, 여러분. 칠백 점. 칠백 점 가까이 납니다. 칠백 점. 이건 좀 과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팔 주 동안 투표한 거 해봐야 구십 점 차이인데 어제 하루 실시간 팬 투표한 거를 칠백 점 차이를 준다고요?
다음 라운드 때는 이게 이 점수가 천오백 점이 됩니다. 천오백 점이. 이 점수가 천오백 점입니다. 천이백 점이 아니고 천백 점이 아니고 천오백 점이 됩니다. 그러면 이 차이는 훨씬 더 날 겁니다. 이거는 문제죠. 확실하게. 별사랑 씨 같은 경우는 일단 마스터 점수에서는 거의 최고점을 받습니다. 이 등을 하죠. 홍지윤 씨가 또 일 위네요. 보니까. 예. 그런데도 투표가 안 되니까 거의 뭐 꼴찌입니다. 이 별사랑 씨 같은 경우는 다음 지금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요? 물론 녹화는 다 끝났지만 다음 라운드에 본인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지금 여기서 나는 차이도 차이지만 또 다음 라운드에서도 역시나 이 팬덤이 없는 그런 투표 결과가 나오면은 엄청난 점수 차이가 날 거는 뻔하고, 음, 그래서 참 이 부분을 누군가는 이거를 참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무도 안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대국민 응원 투표의 결과는 어떻게 보면 그동안 좀 팬들의 어떤 기대나 또 성원을 저버린 여러 가지 그 불공정성 논란이 있는 이런 그 심사 과정과 연출 진행에 대, 대한 표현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 또 이런 점수 차이가 나고 이런 지적이 나오는 거에 대한 원인은 사실은 모두 다 제작진에 있는 겁니다. 이 제가 생각할 때는 여러 가지 심사에 대한 논란이 되니까 막판에 와가지고 그냥 이렇게 그 시청자들에게 완전히 그냥 던져버린 것 같아요. 그냥 일곱 명은 자기들이 원하는 일곱 명 일단 뽑아놓고, 자, 여기서 뭐 순위는 우리는 알 바 아니다. 서로서로 아쉬운 점은 있겠지만 우리는 뭐 일단 뽑아놨으니까 여기서 어 충분히 운영하면 된다. 결정은 시청자한테 맡기고 모든 거는 공정하게. 어제 딱 바람을 잡더라고요. 보니까 그 김준수 씨입니까? 마스터 중에 한 분이 어 투표가 왜 이렇게 뭐 이런 얘기하면서 아, 국민이 뽑으라는 거구나 뭐 이런 대사를 하더라고요. 예, 소름이 막 돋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런 식으로 참 국민들한테 다 떠넘기는구나, 시청자들한테 다 떠넘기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음, 제 생각에는 이번에 작년에는 칠백칠십만 표가 나왔죠. 응원표가. 그런데 이번에는 이백십만 표밖에 안 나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거의 사분의 일 가까운 수준으로 떨어졌거든요. 응원표가. 물론 다음 주에 또 투표회가 그걸 합하겠죠. 그래가지고 뭐 한 사백 몇십만 표는 오백만 표 나왔다고 하겠죠. 근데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난번에는 단 하루 투표해가지고 칠백칠십만 표가 나왔는데 이번에는 결승전 한 번만 했으면 끝나죠. 어제로. 그럼 이백십만 표밖에 안 나온 겁니다. 이거는 분명히 흥행 참패입니다. 미스터 트롯이 시청률 팔 퍼센트로 시작해가지고 삼십오 퍼센트로 끝났습니다. 근데 미스트롯은 시청률 이십팔 퍼센트로 시작했는데 지금 삼십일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삼 점 몇 프로 늘었습니다. 그동안. 심지어 중간에 내려간 적도 있습니다. 그것도 한 삼 퍼센트. 전유진 양 하차했을 때. 이렇게 된 거는 분명한 그 흥행 참패라고 할 수 있고요. 그 과정에서 모든 그 책임은 제작진한테 있는 거고, 거기에 대한 반발이 어제 투표로 저는 입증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사실상 그 오디션 프로그램에 모든 자신의 열정과 에너지를 쏟아놓은 참가자들의 입장을 생각한다면 조금 팬덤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너무 지나치게 점수에 반영되는 것이 아니냐. 그것이 충분히 점수에 반영되는 것은 오히려 바람직하다. 왜? 대중가수를 뽑는 것이니까 대중의 인기도 중요한 하나의 요소다. 하지만 그 비중 자체가 너무 높은 것은 아닌가. 저는 이런 그 얘기를 여러분들하고 어, 한번 실시간 방송을 하고 싶었습니다만은, 요즘 그 실시간 방송을 제가 겁내는 게 팬분들이 너무 또 이렇게 본인들이 희망하시는 또 응원하시는 가수분들 얘기만 나오면 좀 많이 흥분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채팅창 관리가 좀 힘든 관계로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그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꼼꼼히 보고 참고해가지고 다음 영상 제작하는데 자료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한번 그 이 문제에 대해서 진지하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